전체적으로 보면은 사이즈들이 다 고만고만해요. 다 25에서 30 한 5 사이. 안쪽, 어창 안쪽으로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오늘 여기는 태안이고요. 어은돌에서 출항해 가지고 파도리 해수욕장을 지나서 이제 아치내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해무가 많이 꼈어요. 이제 해무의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항상 안전 운행하시고 안전 운항도 하시고, 오늘 물때는 13물입니다. 13물이고 물색은 지금 탁해요. 흙탕물이 너무 많이 졌어요. 뻘물이. 바깥쪽은 이제 조류가 세가지고 한번 담궈보고 바로 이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자, 이쪽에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고 온 배는 이제 만강호, 여전히 이제 만강호 타고 나왔고요. 우리 만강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시원하다.
아유, 멘트 좀 어떻게 하면 이제 준비했어요?
아니, 멘트.
해보자고요 한번 이제. 자, 멘트.
불량 욕심 없이.
아니, 분량이 아니라 이제 <laughs> 고기 욕심 말고 멘트 욕심 한번 하자고요.
고기 욕심은 이씨. 낚시 욕심 이씨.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재밌는 그림, 멋진 영상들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렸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갯바위 암반의 끝자락에 지금 큰 암반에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보면 이제 여기 보면은 요게 이제 암반, 갯바위의 끝자락입니다. 좀 축소시켜 볼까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요게 육지고, 육지 끝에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이 이루어지는 여기 이제 암반인데요. 이제 떡바위들이 좀 많이 있고 여기 어초들이 몇 개가 있어요. 여기를 한번 이제 훑어보고요. 이쪽은 지금 조류가 바깥에 샌드에 비해서 조류가 이제 본류대가 흘러가고 여기가 이제 조경지대와 와류지대가 이제 형성돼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류가 약하죠. 대신에 이제 가끔 배가 이렇게 도는 단점이 있어요. 예, 그런 것만 감안해서 낚시를 하면 됩니다. 자, 앞으로 좀 더 들어갈까요?
들어가 봐요.
예. 자, 앞으로 3칸 들어갑니다. 여기가 참고적으로 보면은 광어도 많아요. 광어 자원도 여긴 조류 방향에 따라서 어느 곳을 공략해야 되는지가 이제 정확한 곳이에요. 그래서 광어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낚시하셔도 좋아요. 이쪽 뭐 제가 늘상 낚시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을 다 거친 곳이라.
자, 히트했습니다.
난 걸렸는데.
네. 요거는 뭐 묵직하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우럭 같아요.
방생.
네. 사이즈가 작습니다. 야, 꼴뚜기는 내놓고 가라. 너 인간적으로 내가 놔줄 테니까 꼴뚜기는 놓고 가라. 자, 이제 360을 구동시켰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17m니까 360의 범위를 조금 한번 좁혀 볼게요. 45m니까 얘를 한 30m? 35m로 한번 해가지고 볼게요.
그렇지, 왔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360 보면서 하니까 역시.
아, 네. 만강이 데이터 피싱 어때요?
아, 싫어요.
그렇죠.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자, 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 좋아요. 자, 또 보세요. 하나, 둘. 바닥 걸었쇼? 자, 지금은 보면은 사이드 이미지를 보면은 이걸 좀 확대시켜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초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11자로 이렇게 쭉 깔아놨어요. 쭉 깔아놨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타원이 졌죠. 여기도 보면 360으로 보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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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게 이제 그 암반 브레이크 라인입니다. 여기 요렇게 된 게. 그래서 브레이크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설치한 거. 자, 두 개의 어초를 있는 곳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드 모자익이 있으면 낚시하기가 참 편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공략하겠다, 얘를 공략하겠다, 얘를 공략하겠다, 뭐 이러 하나하나를 원하는 대로 다 가서 공략할 수가 있죠. 아유, 아니 훅세천지는 나를 가르쳐줘야 할 거 아니요. 그 손맛을 보고 있단 말이죠. 아니 아까 걔 다시 물은 것 같은데?
이렇게 거기서 잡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아, 내가 잡고 싶어서 잡은 게 아니라요, 지가 와서 무는데 뭐. 어휴, 가시자고요. <laughs> 뭐요?
내 따라와서 잡았어.
건져봐요. 뭐 어때요? <laughs> 애매해요?
모르겠으면 한쪽에서 물어줘야지, 무슨 소리야.
나이스. 서로 땡기니까 꾹꾹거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래도 뭘 카약 보고 낚시를 해야지.
아, 이거 완전히 놀래미네. 터는 게. 예.
그러네.
예. <laughs> 완전히 놀래미야. 아이고, 놀래라. 자, 놀래미 완수했습니다. 드시오. 그죠? 나이스. 예. 아이고, 간만에 캡사이즈다. 아이고. 자, 간만에 캡사이즈 하나 잡았습니다.
수걸 왜 여기다가 여기는 거 들어가게.
네?
어떡하고.
자, 지금부터는 흘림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 어초를 쓸어 나갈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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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조류가 이런 방향으로 흐르니까 조류를 타고서 이런 식으로 계속 쓸 겁니다. 그렇지. 여기를 쓸어야겠네. 응? 쓸어야겠어. 흘림 낚시. 아이, 좋아 좋아.
응?
민어 하나 못 나왔어. 쓸만한 하나 나왔습니다.
나오는 거야?
네.
몰라네.
아유, 손맛 좋아요. 놀래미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그렇지. 어이구, 이건 좀 되나 보다. 아, 이런 거 사진 좀 찍어줬어야지. 사진 안 찍어줘. 아, 뭐, 쌍거리네?
아유, 쌍거리
아.
뭐야?
쌍거리했습니다. 오늘 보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오후 들어서는 바람도 자고 파도도 잤어요. 조류 속도도 많이 좋아졌고 물도 이제 오전엔 아까까지만 해도 흙탕물이 많이 졌었는데 뻘물이 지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물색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 상태로라면은 오후 되면은 피딩 타임이 한번 걸릴 거는 같아요. 자, 오늘 낚시는 지금 여기 파도리 앞에 있고요. 파도리 앞에 지금 깊은 어초 쪽으로는 제가 이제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있어봐야 낱말인데 조류가 세고 흙탕물이 지니까 이제 입질은 안 해요. 그래서 연안 쪽으로 아치내와 파도리, 어은들 쪽으로 이제 연안 쪽에 있는 어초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낚시를 진행했는데요. 이쪽에서는 그래도 킵 사이즈들이 제법 나와요. 오늘 보면은 웜과 꼴뚜기를 같이 병행해 봤는데요. 웜에도 반응을 잘 해요. 단지 지그 헤드에는 아직은 좀 이런 것 같아요. 지그 헤드보다는 이제 드롭샷, 다운샷 해가지고 생미끼와 웜을 같이 쓰면은 입질 받는 데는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얘들이 이제 떠서 먹는 게 아니라 보면 그 위에서, 바닥 쪽에서 거의 이제 먹고 있어요. 오늘 요거로 낚시 이제 마치겠고요. 여기 오시는 분들 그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와서 손맛 좀 보시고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고생하신 우리 만강님 인사 한번 하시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더 할까요?
하이파이브. 어이.
자, 이거로 다 마치겠고 다음에 다시 더 좋은 자료, 재밌는 내용 가지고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달려갑니다.